예, 여러분, 어, 또 집에 그 가구들이 많이 있고 또 식탁이나 테이블들이 있는데, 예, 무엇으로 소독하는 것이 좋을까요? 어, 역시 이제 칠십 퍼센트 isopropyl, 제가 아까, 어, 지난 비디오에 말씀드렸던 isopropyl 알코올, 예, 육십 퍼센트 이상, 칠십 퍼센트가 이제 일반적인, 어, 알코올 농도인데요. 칠십 퍼센트를 어, 여기 페이퍼 타월이죠. 종이에다가 이렇게 뿌려가지고 <laughs> 조금 말리신 다음에 이것으로 여러분들의, 에, 가구를 싹 닦아, 닦으시면은, 어, 그 여러분 그 와이프도 굉장히, 어, 쉽게 다 쓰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은 이 알코올은 상대적으로 훨씬 더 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렇게 쓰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코올과, 아, 그 다음에 페이퍼 타월로 여러분 집에서 쓸 수 있는 와이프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좀 더 더 근본적인 거, 예, 손 씻는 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